This morning was a terrible breakdown. I fell to my knees cause I lost all my keys. Just breathe and take it all slow. That life's just one big show. There must be something wrong with me, 'cause I keep falling, falling. I lock my head up in a box and wait for better days. But maybe tomorrow is gonna be my day. But I don't think so, 'cause I'm leaving and I won't be coming home till I'm dead. Life's just a circus, circus. Life's just a circus, circus.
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먼저 보이시는 진영 달빛. 근데 이거 probe 나눈 거 뭐죠? 아,
아.
아.
역시 HAMIC의 황충. HAMIC의 황충은 세 개만 먹어도 된다. 초반 미네랄. 그리고 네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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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늘 그러니까 더샤이닝 컨셉은 제가 보니까 이 비숍 감독이 뭔가 했어요 지금.
아 이게
이거는 빠따 수준이 아니고 이 저 이건 이 정도면은 전기의자입니다.
이거 지금 이현서의 눈물을 닦아주겠다. 지금 하하, 롤 결승 때도 현서님이 사실 우승을 아쉽게 저희 팀에 <clears throat> 놓쳐가지고 아쉬웠는데 이때 현서님이 진짜 아쉬워했었거든요. 근데 물론 현서님은 골수 스골입니다. 스타에서 우승하면 두 배로 즐거울 수 있는데, 아, 저는 좀 느껴지는 게, 아, 이거 지금 너무 가까운데요. 더샤이닝 지금 사 대 영 내겠다 마인드거든요?
와 셋 이면 이거 딱 중간 위치거든요.
어 그렇네요 진짜로. 예.
이거는 제가 보니까 이거 약간 더샤이닝 이번 시즌 뭐 지금 타겟이 약간 프로게임단 수준이에요. 지금 가까운 수준이.
어 그리고 이게 예.
이게 공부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.
그리고 이게 신맵이니까 또 이렇게 초반에 빨리 쓸 수도 있고 아 좀 괜 괜찮게 준비를 해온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어, 저는 이거 비숍 감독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.
그렇네요.
자 probe 출발 안 해요. 이거 구구 게이트 같아요 제가 봤을 때.
구 구입니다. 예 구 구입니다.
아, 이거 테란 근데 잠깐 입구 막히나요 설마 여기?
어. 자 입구는 막힐 텐데 자 일단 barrack 위치로 봐서는
근데 입막을 할 일이 없...
저 요즘에 추세, 요즘 트렌드에서는.
어 그래도 아 barrack 갔으면 이거 입구 막을 것 같거든요, 제가 봤을 때.
아, 막나요?
근데 가스면은 팩토리로 막아야 되는데 팩토리로 얘가 안 막아집니다. 지금 이 타이밍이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자 이 서
야, 이거 너무 빠르거든요, 타이밍?
이게 서서베로 막아야지, 예, 서서베로 막아야지 지금 막는 타이밍이 나오는데 요렇게 하면은 입구를 못 막을 것 같아요.
자 봐야 될 것 같아요.
예.
서플을 가로로 지을지 아니면 대각선 위로 지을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
그렇죠. 예.
아, 이거 지금 더샤이닝 준비성이 만약에 여기다가 pylon까지 박아버리면, 아,
네, 지금 그렇죠. 예, 이렇게 해야죠. 예.
이거 근데 눈치채야 돼요.
달빛님
이거 델루나님 눈치채야 됩니다. 본인이 토스예요.
자 그쵸.
본인 프로토스입니다.
probe probe 정찰 타이밍 보면 대충 느낌 오거든요, 이거.
어, 그 본인 프로토스예요, 본인이. 그리고 본인도 이런 전략 많이 쓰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거 눈 냄새도 아야 돼요. 냄새 맡아야 돼요.
자 문제는 근데
그리고 달빛님 같은 경우는 하위 티어기 때문에 하위 티어면 날빌 씁니다.
자 근데 pylon 위치가 좀 애매한 게 저 서플 쪽 위쪽으로 팩토리 지으면 왠지 되게 입구가 엄청 아.
네네. 아, 근데 그 전에 pylon이 못 깰 것 같은데요, 제 생각은 pylon을.
어, 팩토리 엉뚱한 데 짓죠.
자 델루나님 이거 에스씨브이 서 있죠. zealot이 어디로 오나 이거 어 근데 엇갈렸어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zealot
하나
아, 엇갈렸어요.
일단
지어놨어요.
시야에 못 들어왔어요.
놓쳤고 자 그래도 일단 barrack 시야에는 들어왔어요, zealot.
시야 안 들어왔고 이거. 근데 저는 좀 걱정인 게 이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
자 이게
심시티도 안 돼 있어서.
그쵸. 이게 one gate면 막는데 two gate라서
그리고 부종이에요. 오히려 저는 차라리 그냥 벙커 한번 지금 벙커를 차라리 짓는 게 낫지
그렇죠. 예.
아.
않나. 아,
그리고 이게 마린을 어택 시켜 놓으면 요 pylon을 때립니다.
pylon 때리죠. 그렇죠.
그것도 크고요. 그래도 어떻게든 팩토리만 완성시켜서 vulture 뽑으면
그렇죠. 일단 vulture만 나오면, vulture만 모든 수, 어, 그래도 마린 컨트롤 이쪽에서 잘했어요.
우와 근데 아 이게 two gate라 아.
이게 또 심지어 투, 그냥 two gate도 아니고 구 게이트란 말이에요.
근데
아 이거는 마린 잡히면 그다음 에스씨브이 그냥 죽거든요 이제.
자, 근데 딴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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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이? 딴딴이가 일단은 zealot 두 기?
어 그래도 딴 아 에스씨브이 아 딴딴이 할 뻔했네요. 에스씨브이로 일단.
에스씨비가 많이
자, 근데 딴딴이가 마린보다 더 세요, 지금 사실은.
자 아 근데 아.
자, 근데 에스씨브이 지금 두 기째.
에스씨브이, 에스씨브이 너무 죽어요. 자 그래도 아직 모릅니다. 토스 이거 거의 완전 올인이기 때문에 자 vulture
자, 그래도 vulture, 그래도 vulture. 어, 근데 vulture 한 대 맞았어요. 아, 이게 부종이라는 게 걸려요. 이게 부종이에요, 지금. 자, 그래도 vulture 컨트롤 좋아요.
자 vulture 나오는 시점에서 이거 걷어내기만 하면 vulture 토스 본진으로 달리면 되거든요.
벌, 그렇죠. 그렇죠. 자, vulture 컨트롤, vulture 컨트롤.
아.
거의 토큰이에요, 지금.
자 vulture 한 마리 더 나오면 자 어 이거 완전 이렇게 되면 어 이렇게 되면 테란 괜찮아요.
자, 근데 이거 zealot 계속 달리고요. 어, vulture 두 마리, vulture 두 기? 델루나 역전의 명수. 델루나 하면 역전이거든요? 델루나 하면 역전이에요. 마린? 마린 아깝고요. 차라리 마린 지금 안 뽑는 게 나아요. 미네랄 때문에 마린 안 뽑는 게 나아요.
아 이거 테란 괜찮아졌어요.
근데 예, 지금은
자, 자, 어?
vulture 두 마리 나오는 바람에.
뭐 정, 정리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 이거는
아, 이 정도면 정비가 됐다.
예, 왜냐면은 지금 사실 달빛님이 요거를 본, 이 러쉬를 이제 zealot 간수를 하면서 본진에 가스랑 코어를 미리 좀 빨리 갔었어야 했는데 아까 중간에 자원이 한 사백까지 넘고 했었거든요.
네네네네.
예, 그런 식으로 이제 간수가 안 되다 보니까 테크가 너무 느립니다.
아하.
이제 팩토리에서 나오는 유닛들을 감당할 수 없는 체제가 돼버린 상황이라서
자, 일단은 셋인 건 알았고요. 바-, 만약에 vulture 바로 셋시로 뛴다 그러면 막기가 조금 쉽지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.
아 이거 vulture 달리면 못 막을 것
근데 zealot 두 개를 남겨놓기
vulture는
같아요.
확인했어요. zealot 두 개 남겨놨어요.
근데 아무 때나 달려도 됩니다. vulture는 지금.
어, 근데 zealot 두 개 갑니다.
그쵸.
어, 이 탄 판단 좋아요. vulture 뛰었다고 생각하고 zealot 두 개 가는 거 너무 좋아요.
자, 문제는 이 삼 vulture 난입되면 끝납니다. 토스 막을 게 없어요.
그렇죠. 예.
그렇죠. 자, vulture. 그리고 시야도 에스씨비로 시야가 있기 때문에 에스씨비로 시야가 있어서 이거 vulture로. 자, vulture, vulture, vulture.
아 이거는 델루나 님이 잡네요.
자, 근데 vulture 컨트롤. 그래도 zealot이 만약에 vulture를 잡는다면 여기서 컨트롤 미스 나와서, 왜냐면 본진에 지금 vulture가 들어왔, 아니 zealot이 들어왔거든요?
아 본진에 두 마리 원 vulture 또 나와 있고요. 아 이거는 vulture가 안 잡혔어요.
아, 이거 달빛에 너무 좋은 전략이었는데
삼 vulture 난입. 이거 테란 아 테란
이거 아, 어렵죠. probe는 에스씨비가 아니에요. 단단하지 않아요.
어 그리고 테란 본진에 들어온 건 어떻게든 막아냅니다.
그렇죠. 이거는 에스씨비가 막, 막 꾸역꾸역 해서 막습니다.
근데 자 vulture는 근데 못 막아요, 토스가.
못 막죠. 못 막죠. 달빛 전략 좋았는데 델로나 이렇게 침착하나요?
어 델루나 님이 침착하게 잘 막았네요. 어 지지.
지지!
지지.
자, 로센팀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. 와 부종을 부종 종변 당했지만 그래도 전략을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일단 분위기 반전.
와.